원장님, 제가 먼저 성관계를 하자고 말하면은 남편 자존심이 상할까요? 말 꺼내기가 왜 이렇게 어렵죠? 남편은 왜 먼저 하자고 말을 안 하는 걸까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산부인과 전문의 31년차 의학박사 박혜성.
11년차 성우 이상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런 고민이 있는 여성이나 남성들 많아요.
아, 그럼요.
처음에는 하다가 나중에는 자존심 상해서 말을 안 하다가 이제 말꼬투리를 잡고 싸우다가 나중에는 흥 하면서 <laughs> 점점 멀어지는 거죠.
네. 짧지만 잘 알겠습니다. 섹스리스이신 것 같네요.
네.
근데 한 번 안 하기 시작하니까 막상 또 이게 또 하자고 하면은 말 꺼내기 자체가 좀 그래요.
맞아요.
이런 이야기 선생님 많이 들으세요?
많이 들어요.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이에요.
아, 그래요? 오, 와가지고, 아, 요즘 남편이 이렇게 하자고 안 한다. 이런 식의 얘기를 많이 한다고요?
네. 근데 이제 한쪽에서 계속 먼저 하자는 말을 하는 것도 지치고, 특히 여자일 경우 이 문제로 고민하다가 나중에는 자존심이 상해서 말을 안 하고 결국 섹스리스로 지내기도 하죠.
네. 네.
그러니까 실은 별게 아닌데도 이게 자존심이 걸려 있어요. 그리고 성관계를 하자고 말을 하는 그 말 속에는 단순한 이제 성생활이 아니라 마음의 거리, 자존심, 외로움이 숨어 있거든요.
네.
그리고 많은 부부들이 먼저 하자고 말을 하면 자기가 지는 것 같아서 마치 내가 성에 집착하는 사람처럼 보일까 봐.
네. 미묘한 이 뗀뗀함이 사람을 참 열받게 해요. 네네네.
근데 문제는 이 시간이 길어질수록 둘 사이의 성은 사라지고 결국 정서적 거리가 생기면서 부부가 가족처럼 되는 거죠.
네. 네. 그러니까 성생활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결국은 몸보다는 감정적인 거리인 거네요.
정확합니다. 이제 이런 말들로 인해서 거절당한 기억, 오해받은 경험, 무시당한 느낌이 쌓이면서 결국은 말을 못할 분위기가 형성되고 이제 그 벽이 이제 단단해지는 거죠.
네. 더 이상 얘기가 못 나올 정도까지.
예, 침묵이 되면서 이제 벽이 단단해지고.
네.
근데 이제 문제는 성생활이 횟수보다 소통이 핵심이잖아요.
소통, 그쵸.
예, 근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없어지고 누가 먼저 하자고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게 돼버리는 거예요.
네. 네.
그러면서 그 말을 자연스럽게 꺼낼 수 없는 분위기가 돼버리는 거죠.
솔직히요, 이게 내가 먼저 말하면 지는 느낌, 이건 누구나 다 공감하고 있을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먼저 말하는 사람이 용기 있는 사람인데 사랑이 이기거나 지는 문제는 아니잖아요.
오히려. 그쵸.
그리고 다시 가까워지려는 노력인데 먼저 말하는 사람이 성숙하고 사랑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것을 꼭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말하냐가 더 중요하죠.
어떻게 말하느냐, 첫 단추를 어떻게 꿰느냐.
예.
야, 너 내 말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꼭 들어줘. <laughs> 이런 막 딱 듣자마자 기분이 나쁘거든요. 뭔 얘기를 하려고 기분 나쁘게. 오해하지 마. 너 오해하지 마.
좀 불쌍하긴 한데 꼭 오늘이 아니어도 괜찮아.
네.
그냥 나 이런 마음이야.
네.
이걸 꼭 말하고 싶었어.
네.
이게 이제 단순히 성관계 신청이 아니라 감정의 공유, 사랑의 대화인데 오늘 하자 그랬는데 안 해.
네네네네네네.
이렇게 하면 되게 기분 나쁘다.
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연습하는 방법이 있을까요?
이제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부부워밍업 질문 5가지가 있는데요.
네, 효과가 있었으니까 선생님이 오늘 가져오신 거겠죠. 말씀해 주십시오.
첫 번째, 우리 마지막으로 손잡거나 포옹한 게 언제였지? 두 번째, 요즘 내가 먼저 다가갔었나요? 아니면 당신이었나요? 세 번째, 지금 내 감정 상태는 10점 만점 중에 몇 점일까요? 성욕 포함해서요.
하하.
네 번째, 내가 당신을 아직도 많이 사랑하는 거 아세요? 다섯 번째, 나는 당신이 나를 안아줄 때가 가장 좋은 거 알아요?
세 번째 했을 때 선생님 좀 도치법으로 말해서 그런지 좀 더 확 와닿네요. 내 감정 상태 10점 만점 좀 몇 점일까요? 성욕 포함해서요.
이렇게 서로 편하게 주고받다 보면 성에 대한 이야기도 그다음에 감정에 대한 공유도 훨씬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 같아요.
사람들이 처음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연습이 좀 필요하겠네요.
그렇죠. 두 사람의 부부관계를 다시 가까워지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생각나는 말 중에 하나가 먼저 다가가는 사람이 용기 있는 사람이다.
그렇죠.
이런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.
맞아요.
네네네. 사랑은요, 이거 자존심이 아니라 개인적인 생각의 소통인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성관계는 관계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요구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진심, 또 이렇게 생각인 것 같습니다, 선생님.
내가 말하지 않으면 상대는 내 마음을 알 수가 없잖아요. 표현을 하는 것은 용기이고 대화가 사랑의 시작입니다.
용기 있는 자가 뭐라고 하죠?
미인을
미인을 얻는다? 이건 말이 좀 안 맞을 것 같긴 하지만은 예, 사랑을 얻습니다.
사랑을 얻는다.
저희는요, 더 다음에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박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세요.